사람에겐 인격이라는 게 중요하듯 기업에게는 품격이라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단순히 기업으로서 이윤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 어떤 가치를 전달하느냐가 중요한 시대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기업의 품격을 높여주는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로 십사 년 차 아이에스오 인증 및 이에스지 전문 컨설턴트 권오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에스지가 뭔지를 한번 좀 짚어주세요.
네. 우리 환경에서 environment, 그 다음에 사회의 소셜, 그 다음에 지배구조의 거버넌스의 약자로 이 세 가지 요소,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고 있는 기업인지 판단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기본 조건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에스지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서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에스지 중 E, 즉 환경이죠.
네. 네.
environment 면에서 온실가스 배출량 감소를 목표로 한다면 막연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구체적 목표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음. 네. 음.
단기적으로는 가스 배출량 현황 파악, 중기적으로는 현장 심사 대비한 개선점 제시, 장기적으로 들어서면 안정적인 현상 유지로 세분화합니다.
음. 음.
이처럼 체계적인 로드맵 마련을 하는 등 실질적인 변화를 만드는 실행 전략이 먼저입니다.
음. 소셜 부분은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예. 소셜은 안전보건 법규는 철저히 준수해 건강한 사업장을 조성했는지, 사회적 약자에 대해 얼마나 개방되어 있는가를 살펴보는데요. 근로자가 힘든 점을 말해 개선될 수 있도록 하는 고충처리위원회가 있는지, 실사를 할 땐 협력사와의 거래가 공정거래 가이드라인에 기반해 이루어지는지도 따져보죠.
G입니다. G. 가버넌스. 예, 이건 뭐죠?
가령 기업 오너가 독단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회 중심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고 내세우십니다.
네네. 네.
더 나아가 분기별 실적 공유 질의체계가 마련되어 있는가를 통해 정말 투명한 지배구조를 지녔는지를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할 것 같거든요. 고수가 컨설팅할 때 갖고 있는 어떤 철칙 같은 게 있으실까요?
컨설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 정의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기업이 영업 실적이 저조하다고 하면 그저 단순히 영업팀의 실적 부진으로만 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분석해보면 제품 경쟁력 부족, 고객 경험 개선 부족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즉, 문제를 제대로 정의해야 올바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정확하게 문제 파악을 해라.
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네, 네.
또, 또 다른 중요한 철칙이 있겠죠?
네.
컨설팅에서 흔히 하는 실수가 기업이 할 수 없는 현실성이 떨어지는 전략을 제시하는 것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 중소기업이 이에스지 전략을 도입하려 할 때 대기업 수준의 이에스지 보고서나 복잡한 프레임워크를 적용하라고 컨설팅하면 오히려 큰 역효과가 나겠지요.
그렇죠. 이 규모가 안 맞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기업 규모에 맞는 실질적인 실행 방안을 제시해야만 합니다.
기업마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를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에스지라고 하는 한 바구니에 모든 걸 다 담을 수 있나요?
네, 가령 제조업이라면 에너지 효율화 특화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있을 것이고, 또 아이티업이라면 정보 보안 및 정보 윤리에 아낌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겠죠.
예. 음.
저는 이렇게 각 기업이 자랑하고 싶은 자신들만의 가치에 구체적 수치와 증빙 자료를 더해 공식적인 인증을 받게 만듭니다.
음. 음. 어. 자, 그렇다면 이에스지를 위해서 기업이 부수적으로 준비할 것들이 있을까요?
이에스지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아이에스오 인증이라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오 인증을 쉽게 말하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표준을 갖췄다는 보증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다 보니 이에스지 평가를 받을 때 각 분야 아이에스오 인증을 취득해야 유리한 거죠.
네.
환경관리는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안전보건관리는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반부패 관리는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이라고 합니다. 각기 취득하기 위해 다른 전략을 세워 접근해야만 합니다.
네. 각양각색의 인증 취득 컨설팅을 할 때 공통적으로는 가장 먼저 뭘 하게 됩니까?
예. 내가 원하는 인증의 획득 요건과 기업의 현재 상태를 분석하는 갭 분석이 첫 단추입니다.
네. 음.
인증심사는 총 이 단계로 나누는데요. 일 단계 심사는 문서심사입니다. 인증기관이 문서화된 시스템을 검토하여 요구사항 충족 여부를 평가하는 절차입니다. 이 단계 심사는 현장 심사인데요. 저 같은 아이에스오 국제심사원이 현장을 직접 방문해 직원 인터뷰, 절차 준수 여부 확인, 개선 조치 사항을 살핍니다.
네.
이 모든 심사에 통과해야 비로소 인증을 획득합니다.
이거 한번 따면 끝나는 게 아니라 지켜내는 게 중요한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아이에스오 인증서는 보통 저희가 삼 년의 유효 기간을 주는데요. 최초 심사 이후 일 년 이내에 일 차 심사, 그 다음에 일 차 심사 후 또 일 년 이내에 이 차 사후 심사가 이루어져 총 이 회 이상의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긴장을 놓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일 년 금방 돌아오거든요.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는 기업이 처음 그 자세 그대로 역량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사후 관리에도 매우 힘쓰고 있습니다.
쭉 함께 가는 파트너라는 생각으로 아이에스오 인증과 이에스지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저는 이에스지 컨설팅과 함께 매년 발간해야 하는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의 제삼자 인증 서비스를 진행해서 기업이 착한 경영을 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이 길을 선택하셨을까요?
네. 저는 상고를 졸업하고 은행에 입사해서 기업 대출 업무를 담당을 했는데요. 은행원 재직 중 매일같이 살펴보던 것이 다름 아닌 기업 신용평가 서류였습니다.
네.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떤 인증을 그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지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를 통해서 각각의 기업이 어떤 강점과 미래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훤히 들여다보였습니다.
네. 네.
기업이 장기적으로 건강한 구조를 갖추도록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 능력을 토대로 기업에 날개를 달아주는 그런 전문가가 되기로 결심하고 아이에스오 인증과 이에스지 전문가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네. 네. 야, 고수의 미래 비전이 그렇기에 더 궁금합니다.
네. 기업의 진정한 변화와 혁신을 이끄는 촉매제가 되자라는 겁니다.
네.
많은 기업들이 컨설팅을 받으면서도 실질적인 변화에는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보고서와 제안서만 제출하는 게 아니라 기업과 함께 걷고 뛰며 지속 가능한 혁신적 변화를 꾀하려고 합니다.
네.